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세요. 칼리 2일차가 밝았습니다. 버닝을 빨면서 우리 2일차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룰렛 결과는 30분 감소.
오, 뭐야.
50분
감사합니다.
이거거든.
아니야, 더 생각 없어. 보내줘.
1시간 증가.
2시간 증가시키셨는데?
1시간 증가.
안돼!
이번에 4시간 증가.
우와, 4시간 증가 떴어! 살려줘! 하루 만에 늙는 거 보니 형도 이제 나이 먹었다고? 야, 나이가 33살 새끼야. 어떻게 내가 젊은 거겠니?
애드벌룬 50개 시간 룰렛 결과는 30분 증가.
헐. 헐, 푸리님 뭐야? 왜? 감사합니다, 푸리님. 10시간 채워주시려고 나이를 생각하세요. 30분 증가시켜놓고선 지금 나이를 생각하세요? 매기시는 건가요? <laughs>
2시간 증가.
아!
2시간 감소.
와우!
이제 1시간 증가.
아!
시간 룰렛 결과는 20시간 증가. 20시간 증가.
우와!
언제까지 꽉 나오나 보자.
야, 이게 떴어!
소수호님 별풍선 50개 시간 룰렛
<laughs> 20시간, 20시간 증가!
소수호님 별풍선 50개 시간 룰렛
<laughs> 초비상이다! 빵으로 스택 상황 여기 틀었다. 와, 레전드다, 진짜. 아, 우리 연휴 끝나고도 같이 만나겠네. 와, 0.03%가 터졌어. 36시간에 벌써 앞이 안 보이기 시작했어. <laughs> 36분밖에 안 남았네요. <laughs> 36시간이야. 시간 달달하다, 여러분. 38시간 쭉쭉 늘어가는구나.
이거거든.
이거거든. 좋아, 좋아. 올라갈 바에는 그냥 이거거든 떠.
솔 2시간 증가.
으아! 39시간이야. 안 돼! 40층 올라가는 거 아니야?
2시간 감소.
Oh yeah!
2시간 감소.
와!
성인대 4시간 증가.
안 돼! 왜 다시야!
2시간 감소.
와하!
2시간 증가.
으아!
30분 증가.
으아! 40층이다! 안 돼!
2시간 룰렛 결과는 이거거든.
제발 우디리 감속! 맛만 보자! 가나요?
30분 감소.
감소 짝! 감소 짝!
우비님 별풍선 50개 시간 룰렛 결과는 2시간 증가.
아! 안 돼!
1시간 감소.
와하! 표정 딱이 마렵네. <laughs> 주로 티가 안 난 4시간 감속 그 어려운 게 나와봤자 38시간이야. 줄어드는 게 의미가 있냐? 이거 우디리 300개를?
우비 슈퍼 룰렛 결과는 4시간 증가.
제발! 아, 씨발!
메이플인들이 어려워한다는 그 50층을 이렇게 도착할 줄 몰랐네. 핑크빈 잡았네 여러분. 오늘 그래서 핑크후드가 입고 싶었던 건가? 그만해! 멈춰!
님 별풍선 50개 시간 룰렛 결과는
자, 여러분 조금 늦었죠? 죄송해요. 시간이 와 진짜 몰골 이건 좀 심했는데? 근데 기름질만이다. 오늘 여러분 방송 몇 시간 한 줄 알아? 14시간 하고 왔어 거기 지금. 나 14시간 하고 왔다 방송 거기서. 사람은 어디 가고 시체가 있나요? <laughs> 집에 오니까 그래도 살 것 같아. 아까 전에 PC방에 있을 때는 아까 PC방에 손님이 70분 계셨어. 70분. 근데 거기서 잘 생각을 하니까 존나 아찔한 거야. 와 너무 아찔하더라고. 여러분들 룰렛 보면서 <laughs> 한잔하자. 일단 짠 여러분. 우리 저게 안주다. 우리 룰렛 짠. 룰렛을 위하여. <laughs>
이거거든. 노방종 쉬운 줄 알았지.
너 거 따라했다가 이게 뭐야 갱아. 얘기를 해줬어야지 나한테. 나 너 거 좋은 거 보고 씨 판단했다가 이렇게 될 줄 몰랐지. 야 이거 존나 빠진 거 같아. 나 지금 어디 강원랜드에서 나오기만은 이거 보면서 <laughs> 빠진 거 같아. 꽝, 아, 짠 일단 여러분. 와, 야 72시간 채우면 끝이야. 그냥 72시간 채우면 빠르겠다. 야 이거 이상한데 왜 이렇게 자꾸 자꾸 나오죠? 와, 갱이 4시간 감소 뜨고 방종했어? 이게 진짜 비트코인 떡락한 사람 아니냐? 이게 술 먹고 이러는 모습이 딱 비트코인 떡락한 사람의 모습 아니야? <laughs> 그 사람 비트코인 떡상한 거고 이게 현실판 비트코인 떡락이지. 이게 뭐야. 아. 내가 좀 간과했던 것 같아. 이거 처음 노방종 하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좋아할 거라 생각을 안 해서, 근데 원하시니까 한번 니즈를 맞춰보자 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날 죽일 정도로 쏠 줄 몰랐어요. <laughs> 저거 괜찮다. 힘들면 크로마키 올리고 죄송합니다 하자. 오케이. 제가 무릎 꿇을게요. 무릎 꿇을게요. 그냥 무릎 꿇을게요. 그냥. 딱 한 두 잔 남았다. 별 4개다! 가자! 아, 그냥 그만 돌리세요. 이럴 거면은. 그만해. 이러다 다 죽어 진짜. 그냥 그만.
자자, 씻고 오자. 나 가끔 가다가 근데 가끔 가다 내가 바지를 막 벗어요.
여기다가 뭘 올려드릴까요, 이렇게?
진짜 한 번씩 바지를 벗어갖고.
누워보세요. <laughs> 누워보세요.
누워봐요?
이러면 이거 바지 벗어도 돼요. 진짜. 이거 벗어도 돼요, 이거는. 뭐 벗어도 티가 안 날 것 같긴 한데 그 움직이지만 않는다면.
만지면
아니 뭐? 아니 뭐해? 아니 뭐예요?
이러고 자자 여러분. 이게 제일 베스트다. 잘 자요. 자볼게 한번. 아, 여러분 일어나서 칼리하러 가자. 이럴 때가 아닌 것 같다. 나 이거 씻고 준비 좀 할게요 여러분. 금방 하거든? 일단 방송 좀 하고 바로 넘어갈게. 일단 20분 안에 킬 것 같아. 1시 전에 킬 것 같아. 1시 전에 바로 준비해서 킬게요.